어, 구해줘요. 구해.
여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네, 맞아요.
왜 매에 있어요?
원래 메이플 방이었는데 뺏겼기 때문이죠.
그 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나랑 김뚜띠랑 템템버린이랑 김돌복이랑 너.
음. <laughs> 아니 무슨 소리야?
대장이 뿌리는 거니까 구독권 한 이백 장씩 걸자.
와, 뭐, 뭐 걸고, 뭐 대장이 뿌린다고?
그 김뚜띠랑 실프 책임이니까 난 책임 안 줘도 되잖아.
아, 또 실대전이야 이거?
아.
저기 죄송한데 제가 왜 대장이죠? 저 밥 먹고 있는데.
아, 왔네.
대장! 저 어떻게 하면 될까요, 대장?
어, 구독권 내놔.
아니면은 그냥 일 대일 교환으로다가 만 원씩 교환하자. 만 원 도네이션.
음.
아니면 그냥 구독권 선물로 하자.
구독권 외화 비싸단 말이야 요즘.
음, 맞아. 요즘 비싸.
방금 삐부 아니야? 혹시?
나도 나도 나도
<laughs>
아, 좋습니다. 이거 인게임 보이스로 상대팀이랑 소통 가능. 김풍씨 인게임 보이스 한 번만 더 켜주세요. 들리나 확인해보게.
네, 여보세요.
아, 잘 들립니다. 좋습니다.
저거 왜 켜?
인게임 하면서 즐겜하게.
재밌잖아.
저희가, 저희가 성공으로 할게요. 다음 판은 여러분들이 성공하시고 그 다음 판은 저희가 다시 성공하고 이만 원 내기입니다.
예.
어예.
네, 즐겁게 게임해요. 과몰입하는 거 김돌복.
헐, 말넘심.
절대 절대 즐겜해. 절대 즐겜해.
벌어 가야겠구만.
아, 이것도 들리나요, 김풍씨?
예.
핑 뭐 할 거예요?
아니 에반데.
저희 그거 똑같 그 맞춰서 합시다.
저 이번 판 던지겠습니다. 우리 팀 걔 마음에 안 드네요.
<laughs> 무슨 일이나 하고 있는데 저기.
죄송한데 김풍씨만 U 누르고 대화하고 있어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
저만 마이크 듣고 있는데 저 방풀하냐고 욕 오지게 먹었어요. 존나 억울해서 못 살겠네 이번 팀.
노마드 할까 라이언 할까 뭐 할까 트위치 할까 뭐 할까?
다들 하고 싶은 거죠.
난 디퓨저 아마루.
아, 디퓨저 내려놔! 디퓨저 내려놔!
아마루짱.
아마루짱 간다요?
아, 아니 아마루짱을 하는 거 괜찮은데 디퓨저는 내려놓으시라는. 아니
아니 디퓨저 내려놔.
나의 것.
큰일 났다. 팀킬하고 시작할까?
배달하려고?
아니 나만 믿어.
눕히고 시작할까?
내가 가서 실프 잡고 올게. 김재현 대처.
김진우 아마루.
실프 뭐 픽했어, 뿡아?
실프형 밴딧.
오케이.
아마루짱 정말 괜찮겠냐는.
아마루짱 정말 괜찮겠냐는. 들어갈 때 올려주겠다는.
들어가 들어가.
아마루 지금 안 간다는?
야, 나와봐. 야, 진우야, 내가 문 까줄게. 나 망치 있어.
아마루짱 했는데?
뛰어다니는 소리 나.
저렇게 저렇게 뭐, 멋지게 다녀도 되는 거 맞아?
아가리 들어가.
아, 이게 안 죽어? 뭐야?
와, 뭐야, 잡았어.
야, 나 다섯 발 박았는데 안 죽었어.
와, 뭐야, 이게 안 죽었어? 아, 같이 누웠구나. 기절했구나. 응, 기절했네.
진우님 디퓨저 배달 감사합니다.
아,
김풍님 다섯 대 맞고 왜 안 죽어요? 맷집 개 좋은 거 봐.
저 룩, 룩이요, 룩.
아니 씨, 존나 많이 박았는데 안 죽길래 당황스럽네. 학창시절에 쌓인 내공인가?
하시던가.
왼쪽에 사람 있다. 템템버린 브이아이피 라운지. 근데 네 뒤에 미라 있을 거임. 어, 거기 연막탄 하나 던져. 연막탄을 던지면 안전해 템템버린. 그걸 안쪽에 던지지 말고 입구에다 던지면 더 안전할 것 같아 템템버린.
씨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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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포.
안녕하세요.
뒤 뒤 템템버린 뒤.
나 바로 옆에도.
템템버린 거기 미야.
바로 옆에도. 바로 옆에도. 아니 바로 옆에 있는 거 왜 못 잡았어? <laughs> 기적의 시야. 바로 옆에 있는 거.
저 템템버린 바꿔주세요. 생각 이상으로 못해요.
아니 아니 시야 시야 레전드.
상상 이상으로 못해요 템템버린이.
어쩌라고요? 아니 그럼 꿈에 살아 계시던가요? 아 나 진짜.
이거 근데 방 설정이 막은데 또 막을 수 있는데? 알아서 안 갈게.
아, 어.
어 구해줘. 구해.
나이스.
뭐야 우리 다 죽었었어? 사람 아, 사람이 죽었구나.
우리 다 죽었어.
드론으로 죽여버리자.
필이야?
아닌데?
아닌데?
아 노잼.
피 칠십오 정도? 미라 그쪽에 박아놨더라고. 글로 들어가서 그냥 미라 먹어버리면 이길 수.
어, 뭐야?
어?
띠용? 띠용? 아 김풍 컷?
뭐야 방금?
어.
오케이 했어 이거.
방송도 개멋있네.
봐드린 봐드린 거 알죠? 어.
아 별거 없누 별거 없누.
야 성현아 너 근데 예샷 박으면서 오는데 예샷을 왜 벽에다 박으면서 와?
뭐라고 강지야?
누가 방금 나한테 욕했는데?
전화 그만 걸어! 아, <laughs> 전화 그만 걸래.
강지야 미안해. <laughs> 또 걸어야지. 어 타찬카 똘보기 아까부터 픽 심상치
우리 우리 팀 픽 한명 존나 심상치 않은데.
어. 타찬카 오 좋지 타찬카 좋지.
딱 봐라.
우리 픽 존나 심상치 않아.
한두 명이 안, 안 있네.
밴딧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오, 야 재현이 말하면서 동시에 바꾸는 거 보니까 정신 박혀 있는데.
질겜 반 빡겜 반이야.
어. 김풍 저기서 일 등하고 우리한테 이번 라운드 따가면은 개 약올릴 거 뻔해가지고 집중하게
아. 김풍 잡아야겠다 김성현.
내가 문틀 한 짝 막고 있을게. 내가 어디를 막으면 될까?
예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여기.
똘보기 여기.
난 완벽해. I'm the best.
어 여기 매버릭.
재현아 너 돌아야겠는데 매버릭이 뚫고 있다는데.
아! 어 뭐야 안 보였는데.
여기 반대편 A 사이트.
그 우리 사이트 어디지? A 사이트 쪽에 벽에 매버릭이 구멍 뚫고 보고 있어. 어 아까비 아깝다.
어, 어.
매버릭 조심.
무서워.
벽에 딱 붙어있어. 벽에 딱 붙어있어. 존나 웃기네.
오면 벌집 피자다. 안 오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.
와 고독 밟는 거 봐.
자식이 봤지.
나나형님 템템버린이 이 자식이 봤지라고 했어요.
그렇게 뻔하게 던지면 나 뒤 돌지.
와 고독 진짜 완전 변태같이 까왔다.
어.
나나형님 템템버린이 그렇게 뻔하게 던지면은 나 바로 뒤 돌지라고 나나형님 조롱했어요.
섬광탄 뭐 안 보이지?
야, 나 타찬카 잘하는 거 같아.
가만히 앉아만 있었는데 뭘.
한다?
아 뭔 한너야. 여기 타찬카 계단에다가 타찬카 깔고 쏘면 되겠다.
어, 그럴까?
응. 미라 옆에 미라 거울 옆에 계단에서.
정상 아닌 것 같아요. 어 그럴까가 아니라 정상이 아니야.
아니야 한 곳이라도 막는 게 어디야.
그니까.
그치 그치 그치.
그러니까.
아, 긍, 긍정적으로 괜찮다.
아, 그럼 포지션 약간 앞으로 당겨볼까? 자신감 좀 늘었는데.
아 그건 안, 어, 음, 어, 어.
약간 문 쪽으로?
아, 네.
타찬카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디 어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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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 벽 공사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서 이렇게 깔고 여기 앉아있으면 돼.
그래? 알았어. 니말 니말 들었다가 좆되는 거 아니겠지?
어, 좆될 수도 있지.
아니 근데 김진우 죽었냐? 말이 없네.
아니 살아있는데?
아!
어, 설정 미당했네.
왜 죽었어? 똘보가!
아니 뭐 지나가다가
어, 뭐야?
어, 어?
어?
트위치 계단에 실프.
나이스.
입구 하나 들어갔음. B 사이트 B 사이트 하나
와!
오!
진입. B 사이트 진입했다. 템템버린.
나이스.
아, 씨.
조졌다.
강제
일 대 삼 가능?
진짜.
일 층 실프 있다.
와!
아, 까비.
이거 신문은 못해. 바깥에 없어. 그쪽에 없어. 레펠 타러 갔나 본데 안 보여. 아 누워있어.
오호.
오.
나이스.
오!
오.
하나.
보여주나? 오, 해제해야겠다.
내가 이, 내가 그 정문으로 오는 거 봐줄게. 정문 없어. 재현아 안 올라. 내가 봐줄게 거기. 야 그거 너 킬딸 이야 정말?
야, 얘 밑에 있다, 밑에.
<clears throat> 밑에 있었네. 밑에서 보고
아.
아래층에 있어.
있었네.
와, 잠깐만. 이거 내전 한번 했다고. 아, 그거 대회 한번 했다고.
아니 이거 내가 뚫어놓은 거 본 거야. 내가 이렇게 뚫어놨거든.
너 이거 뚫어놓은 거 보인 거야.
아.
내가 아까 아래에서 씨포링으로 하나 잡은 거 그걸로 본 거야.
헐.
거기 설치해서 씨포 구멍.
쩐다.
그럼 너가 못한 거네?
아니 그건 아니지 개새끼야.
<laughs>
나갔어요 두 개.
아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그게 문제야.
좋았어.
깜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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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
<laughs>
어.
왜 드론 안 깨?
드론 어딨어?
여기
방금 깼는데.
나 또 있는데, 드론? 나 위치 계속 빨갛대.
어, 나 지금, 나 여기 계속, 계속 위에서 돌아다니고 있어.
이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드론 구멍, 드론 구멍, 드론 구멍, 드론 구멍, 템템버린 아래 드론 구멍.
드론 어디 숨어 있는 걸 거야? 아니면 아, 드론 구멍이구나.
아, thank you.
안 보고도 알아버리는 김준호 당신은 대체.
그러게.
병신.
뭐 이 새끼야? 아 미안. 형이지?
에? 안녕하세요, 미딱이에요.
카칸 이트.
똘봉님, 총에 뭘 안 다루셨는데요?
네? 뭐야?
순정인데요?
와, 고수들만 한다는 신, 순정.
아, simple is best.
와, 실력 미쳤네.
<laughs> 뭐, 저 게임에서 simple is best라니.
저 원래 고수들만 하는 그거잖아.
튜니.
롤에서
튜닝의 끝은 순정.
밸런스 잘 맞는다.
롤에서 페이커가 스킨 안, 안 끼듯이.
와.
여기 여기 미니카들 개 많아.
미니카드 <laughs> 미니카들 개많대.
잠깐만, 잠깐만.
정문 스폰인데 이거. 오 씨발 깜짝이야.
어, 나이스.
아! 아, 나나형 죽일 수 있었는데.
어 럽샷 럽샷.
어, 뭐야?
어, 나이스.
럽샷이네.
해냈다.
나나양 컷.
아 내 오른쪽에. 아 사운드 못 들었어. 나 이어폰이 찌직거려가지고. 씨야 이거 왜 이어폰 왜 이러냐 갑자기.
뭐야?
에? 나 아무것도 안 해.
오잉? 어리둥절? <laughs> 어리둥절?
어 김뚜띠 오늘 컨디션 좋네. 아 뭐야 초보자 둘 잡은 거네.
오호호.
너 진짜 피도 눈물도 없구나 이 쓰레기 새끼야.
아! <laughs>
여기 또 우리 팀 팀 팀.
어 뭐야.
이겼다. 어, 뭐야, 연장이 없네?
와, 근데 이거 밸런스 잘 맞는다.
어, 근데 원래 이렇게 끝나는 거야?
이거 방 설정이 이상한데, 제,
사 대 삼인데?
와?
진우야?
무효래 무효.
Shut up.
아니 그게 아니라 스폰 위치, 스폰 위치가
Shut up.
싸다.
아 shut up.
고정이에요. 스폰 위치가
싸다.
조용히.
고정이라고요.
아 조용히.
싸다.
그 고정이 아니라 팀이 팀이 그거 같이 그 투표하는 거예요.
아, 스폰 위치를요?
예.
어, 감사해요.
<laughs> 감사해요 하고 나갔어.
이상한 친구인데.
맞아, 뿡이 원래 좀 이상해.